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무엇이냐면 개발에 임하는 마음의 자세, 제가 어떻게 개발에 임하는가 이런 걸 얘기 드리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항상 그 쉽다 쉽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잖아요. 뭐 취업하기도 쉽고 개발자가 되기도 쉽고 자바를 처음 해서 스타트하기 쉽다. 제가 보기엔 그게 다 거짓말이 아니야. 스타트하긴 다 쉬워요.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하냐가 정말 개발자로서의 예, 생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 걸, 그러니까 남들은 뭐 초보 개발자는 뭐 이렇게 하시라, 무슨 어떻게 하시라 이런 얘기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 건 잘 모르겠고 제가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그냥 참고만 하시라고. 그러니까 개발자로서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어떻게, 그러니까 마음을 어떻게 했나, 제가 개발을 하면서 어떤 생각으로 개발을 임하고 있나 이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clears throat> 제가 개발을 시작하게 되고 나서 제가 자바 얘기도 드렸잖아요. 제가 자바에서 프레임워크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웹 개발을 들어가서 그 밤에 그 백조는 우아하게 걷는데 발을 버둥버둥 것이 이렇게 힘들게 개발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는 상태에서 제가 처음 한다는 그런 느낌? 아이폰 개발할 때도 제가 이제 이백 명 중에 맥북은 저 하나였다고. 개발한 사람이 없고 아이폰은 출시되지도 않은 그런 상황? 그런 상황에서 이제 개발을 해야 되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초급하고 그 이게 연수가 다른 사람하고는 차이점은 그런 것 같아요. 산 넘어 산이라는 얘기 있잖아요. 항상 문제에 봉착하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 하거나 할 때는 문, 문, 어려운 점이 열 개였다면 조금 이렇게 차고 나면 두세 개로 줄을 뿐이지 문제가 없는 건 아니에요. 지금 인터넷에서 또 돌아다니고 제가 보기에도 아주 어우, 이 사람 프로그램 잘 짜는 것 같다, 고렙이다 그러는 사람도 있고, 외국에 유명하신 개발자들 보면 그 사람들도 다 똑같으리라 생각돼요. 프로그램을 짜다 보면 항상 문제에 봉착하고 그걸 해결해 나가면서 그러면서 자기 실력을 향상해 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항상 문제에 봉착하고 힘들어하고 고뇌하고 그래요. 그때 항상 주문같이 외우는 것들이 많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 외주도 참 많이 하고 알바도 많이 했다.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아이폰을 개발했는데 이것저것 부탁할 때도 많아요. 제가 <coughs> 그 상업적으로, 그러니까 처음 상업적으로 알바를 받아, 그 알바라고 해야 되나? 그 반, 그러니까 근무 잠깐 해주고 가서 집에서 재택하는 식으로 해갖고 했는데, 그때 당시에 아이폰이 잠깐 이제 스타트 된 상황이었어요.
헤롤드 경엑스라는 사이트, 아니, 그 앱을, 아이폰 앱을 만들어 주기로 한 거죠. 근데 그 앱을 만들어 주기로 했을 때 그 헤롤드 경엑스 그 사장님이 왜 그거를 독촉을 하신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 신문사들이나 이런 데 모임이 있으시대요. 근데 그때 제가 조선 엑스일보 같은 데는 최, 국내 최초로 그 아이폰 앱이 나온 거예요. 그 아이폰 앱이 나왔으니까 그 모임에 갔는데 헤롤드 X 그 사장님이 어? 다음 모임까지는 우리 회사도 내가 가서 자랑을 해야 된다. 다 그런 분위기였거든요. 앱이 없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무조건 만들어라. 그래서 저를 섭외한 거죠. 그때 당시에 얘기되죠. 국내 그 아이폰 개발회사 몇 사람 안 되는 그런 희귀한 상황에서 제가 섭외돼서 갔는데 오다를 제가 온 걸, 제가 그때는 아이폰 개발한 지가 얼마 안 된 상황이었어요. 근데 그때 딱 보니까 조선 엑스일보 그거 그 앱을 딱 봤는데 오, 너무 잘 돼 있는 거예요. 어떻게 돼 있냐면 신문이 조그만데 이렇게 나오면 신문을 이렇게 탁탁 클릭하면 신문이 바뀌면서 그 신문 그 메인 기사를 이렇게 탁탁 하면은 그게 영역이 탁탁 표시되면서 그 탁 클릭하면 싹 하는 거야. 영역 표시하는 거 이런 거 지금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 당시에는 화면이 있고 텍스트 박스 몇 개밖에 없는 상황에서 그런 걸 구현해야 되잖아요. 어마어마하게 찾아봤어요. 근데 뭐 자료 있어요. 뭐 신문에서 이렇게 영역 표시하는 법 하면은 구글 신도 그때는 구글 신이 그때는 신급의 능력이 아니라 그냥, 그냥 만담하고 질문 답변해주는 그 정도 능력이 있으신 분. 요새는 구글이 구글 신급의 능력이 검색이지만 그 당시에는 얼마 없어서 신급의 능력은 아니고 약간의 서적 정도보다 조금 좋은 정도? 하여튼 그 정도 선이었어요. 모든 걸 다 질문에 받아주지도 않을 뿐더러 많은 내용이 없었어요. 지금처럼. 그거를 해결해 나가는 게 문제였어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까? 어마어마하게 자꾸 머리를 굴리고 이런 식으로 하게 되거든요. 그런 과정들이 있는 거예요. 저도 그렇게 항상 막 해결한 건 아니, 그때 해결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하면서, 그러면서 제 마음가짐은 어떻게 했느냐는 거죠. 저는 항상 개발을 할 때 앞에 칼을 이렇게 꽂아놓고 해요. 그러니까 마음의 칼이죠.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어떻게 하냐면 재밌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저 마음의 칼을 뽑아서 제 가슴으로 살짝 밀어넣는 거예요. 그 느낌 있죠? 순간적으로 이게 한 곳에 쫙 몰리면서 등골이 그 살짝 이 칼이 내 마음으로 들어온다는 이런 느낌을 살짝 찌르는 거예요. 그러면 등골이 오싹해져요. 정신이 번쩍 나고.
저는 항상 그런 자세로 개발을 했어요. 누구한테 물어볼 데도 없고 누구한테 질문 받을 데도 없는 상황에서 제가 그걸 헤쳐나가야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앞에 칼 꽂아놓고 애들한테 그래요. 지금도 야, 네 앞에 칼을 꽂아놓고 네가 이거를 못 해결하면 그 칼을 뽑아 네 가슴에 찌르는 느낌으로 해라. 애들 다 농담으로 알아요. 근데 정말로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그냥 집중을 하고 앞에 있는 칼을 꽂아놓고 내가 이 문제를 못하면 저 칼을 뽑아서 내 가슴을 살짝 찌른다는 느낌하면 이게 칼이 들어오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서 등골이 오싹해지면서 그 살벌한 느낌 있죠. 그러면서 정신이 무지 맑아져요. 번뜩번뜩해지고 그런 자세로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방식으로 하지만 다른 분들도 제가 보기에는 고랩들이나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고인물들 이런 개발자들 보시면 제가 보기에는 자신만의 그런 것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개발자가 될 수도 있고 쉽게 취업을 할 수도 있어요, 다들. 그렇지만 그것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헤쳐나가야 될 문제는 그렇게 쉬운 문제들이 아니에요. 자신만의 헤쳐나가는 방법과 그런 게 있었으면 해서 맨날 농담하고 이렇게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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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가다가 요번에 약간 무거운 얘기를 좀 드렸어요. 개발자라는 건 그런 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그럼 들어가세요.